가서 돈 벌어가지고 형 학비 대줘가지고 학교 졸업하게 해갖고 그 형이 잘 되면 우리도 우리 가정이 살아나는 거니까 그렇게 살아온 시절들이 있잖아요. 아픈 시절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정말 타국 사람들이라도, 우리나라 사람뿐만이 아니에요. 타국 사람들이라도 그 영혼들이 불쌍하거든 그들을 위하여 우리의 작은 것들을 내려놔서 그들을 정말 일으킬 수 있다라 그러면, 보세요. 코로나가 지금 이 난리를 치는 데서 선교사님들 나가요. 또 저기 아프리카 쪽에 가면 말라리아인가 뭐 그 병이 되게 이렇게 흔하대요. 그런데 그거 걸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죽는데요. 왜냐? 경험이 없기 때문에 면역력이 없어서 엄청 힘들대요. 그런데도 우리 선교사님들 거기 나가요. 물론 나가서 선교사님들이 진짜 우리나라 저기 이렇게 지하철역 앞에 가면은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러고서 외치는 거 아니지만은 그분들은 삶으로 그 어려운 이들을 돕고 그 아픔에 함께 눈물을 흘리고 그 아픔에 함께 껴안고 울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선교사님들로 나가요. 그래서 세계 만국에 나가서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그 고난의 십자가를 전하고, 그런데 우리 교회는 십자가 안 걸으셨는데 여기 작은 십자가지만은 요만큼한 작은 십자가라도 여러분은 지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렇잖아요. 주님을 나가갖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길거리 아무리 가서 떠들어도 소용없어요. 우리가 작은 일이지만은 주님의 이름으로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길가에 이렇게 방황하는, 집이 없어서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먹을 거라도 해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누군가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인가 봐. 아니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 역시 다르네 라고 얘기한 그 행실로, 우리의 삶으로 살아냄으로써 주님이 전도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지 솔직히 100장 들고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라고 전도지를 돌려봐야 거기에 호응하는 사람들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자기도 먹을거리가 없으면서 넉넉지 않으면서 정말 누룽지라도 끓여서 밥 굶고 있는 이렇게 주변의 어르신들이라든가 정말 몸이 아파서 쌀은 있어도 못 해먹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는 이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많은 백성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주님 안에 하나 되는 것, 방법은 우리가 깨어지고 나를 버리고 내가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가 세상에 좁은 개울에 뛰어서 건너지 못하는 사람에게 다리처럼 놓아져서 그 강을 건널 수 있는 것, 그런 다리도 될 수 있고요. 또 그 십자가가 사람과 내 손에 가시가 있어서 누군가를 잡지 못할 때 대신 십자가의 줄로 서로가 잡을 수도 있고요. 십자가는 정말 만사형통입니다. 만능이에요. 예수님이 만능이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것처럼 만능이시라는 것을 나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자기를 부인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까 본문 25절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나의 목숨을 내어버리면은 반드시 찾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처럼, 아니 목숨을 내어드리는데, 목숨을 버리는데 어떻게 목숨을 찾아요? 그러면 역설적이죠. 그런데 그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왜 진리인지 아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의 밀알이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는 그 예수님이 몸소 실천으로 보여주신 것처럼 오늘 사순절 마지막이죠. 이제 이번 주일이 마지막이고 부활절이잖아요. 다음에 그렇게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우리를 살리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지기 원합니다. 나를 부인하게 하시고 나의 십자가를 지게 하시며 땅에 떨어져 죽는 하늘의 밀알이 되어 정말 철저하게 죽음으로써, 내가 죽음으로써 주님의 영광의 자리에, 부활의 자리에 함께 동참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가 오늘 우리 새찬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진심 어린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셔서 반드시 성취하시고, 지금은 비록 이렇게 적은 숫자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이 성전이 꽉 차서, 성전이 좁아서 확장을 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시기를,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성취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통하여 온 인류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2000년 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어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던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께서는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지만 죄 많은 저희들을 사랑하시어 멸시천대 십자가를 지신 주님, 그 고난주간 이 우리 한 주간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념하고 그 은총에 감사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부활절을 아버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모든 심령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고난의 길에 정말 우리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그 고난의 십자가가 축복의 십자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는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한 주간의 삶도 승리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시고 부활의 주님을 기다리는 이 소망의 한 주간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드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실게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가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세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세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온 세상 구주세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 충만하심이 나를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앞에 다가서기 원하는 우리 새찬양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가정과 사업장 일터와 세계 만국에서 주님을 위하여 목숨 버리고 정말 모든 것을 내어드리기까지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의 모든 심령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